안녕하십니까. 그린웍스 82V 전정기 키트 제품 기본 구성품 및 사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설명서, 충전기, 배터리, 별 렌치, 볼트, 본체, 날 커버, 날 어셈블리, 배터리 하네스 3가지, 배터리 연결잭. 날 어셈블리를 본체 톱니 모양에 맞춰 결합 후 동봉된 볼트를 별렌치를 이용하여 결합합니다. 어깨끈 2개를 해당 부분에 맞춰 결합 후 배터리 박스를 하네스 뒷면에 결합합니다. 하네스 착용 후 사용자 몸에 맞게 길이 조절 및 장착하면 되겠습니다. 배터리 장착 및 선 연결. 홈에 맞게 배터리 삽입 후 배터리 연결선을 먼저 하네스 있는 부분에 연결합니다. 후 전정기에 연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네스를 착용하고 배터리 잭을 연결한 뒤 전원 버튼을 누릅니다. 안전 스위치를 누른 상태에서 트리거를 당겨주면 작동이 됩니다. 속도 조절 버튼 및 리버스 기능이 있습니다. 또한 아래 트리거를 당겨 틸트 각도 조절이 가능합니다. 제품 사용 후 마른 천으로 불순물을 제거하고 방청유를 뿌려 약 5초간 작동 진행하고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